요 제품을 다 표현하려고, 다 들어가게 하려고 찍은 것 같아요.
네.
다 들어가게 찍으려고 하니까 지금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보시면 위에 아래 여백은 좀 여백이 있죠.
네.
보이세요? 어, 여백이 있는데 좌우에 여백은 없어.
음.
거의 없어. 네. 그러니까 여백을 좀 둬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 중에 하나를 이제 확대해서 찍었는데 여기도 여백이 별로 없어.
음.
그죠?
음.
여기도, 여기도 여백이 없어. 이건 여백이 없는 게 아니라 이건 좀 잘렸죠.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거의 바, 바트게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이런 지금 단점들이 있어요. 그러면
네.
이제 요거 말고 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똑같이 배열을 이제 비슷한 제품은 아니지만 배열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좌우에 여백을 두고 위아래 여백을 뒀어.
음.
어때요, 느낌이?
달라요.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지난번에 이제 영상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제 수직 수평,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맞추는 거죠. 여기 이제 수평선이나, 그죠? 이제 여기는 지금 수평선은 맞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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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평선도 안 맞고, 그러니까 다, 다 삐뚤삐뚤 돼 있는 거야.
음. 음.
이것도 수직이, 이것도 다 삐뚤, 삐뚤게 돼 있고, 그죠? 네. 그러니까 통일성이 안 보이고, 그러니까 이것처럼 삐딱하게 있더라도 약간 뭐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간다거나 이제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맞아요. 음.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찍을 때 저는 여백을 이렇게 줬어.
음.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이제 지난번에 삼 등분의 법칙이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안내선을 그리게 되면 요 라인에 들어가게 내가 촬영을 한 거지.
음.
이해되죠? 네.
네.
그러면 이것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게 되고 이제 이 구도나 배열을 어, 이런 식으로 바꿔서 찍게 되면 느낌이 예, 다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배경을 보세요. 배경. 배경.
음.
지금 제가 쓴 배경은 어, 제품이 도드라지게 보이게 하는 그냥 흰색 배경으로 한 거야. 근데 대리석하고 이거하고 연관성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연관성이 없어 보여요.
음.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셔갖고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촬영하실 때 제품을 다, 다 나오게 찍으려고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이렇게 제품이 붙지 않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어떤 특별한 의도가 없으면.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세트라는 거를 이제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런 의도가 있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여백을 좀 둬가지고 어, 갑갑한 느낌이 안 들게 사진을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